안녕하십니까, 홀장선생입니다. 9월 8일 삼성전자 분석에 이어서 오늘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약속대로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서면서 지난번 추천주 써니전자에 이어서 신규 추천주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니전자는 여러분한테 추천한 후 13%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목표 주가까지 제가 4,500원 1차 목표가 세우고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따가 추천주 한번 드릴 텐데요. 먼저 삼성전자 분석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 8일로 넘어갈게요. 예, 삼성전자가 상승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렸죠. 자, 결국은 이겁니다. 예, 잭팟을 터뜨렸죠. 예, 이동통신사 버라이즌과 8조 규모의 5G, 5세대 이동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러면서 그런 효과가 이렇게 반영됐다고 방송을 해드렸죠. 그러면서 또 상승하게 된 배경이 5G 이후에 10년 후 6G를 벌써 준비한다는 이런 기사로 한껏 기대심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기술적 분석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1차 저항, 그러니까 1차 목표가가 되겠죠. 1차 저항가. 그리고 만약에 글로벌 시장이 이렇게 영향을 받고 급락을 한다. 그러면은 신규 매수하실 분들의 지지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매수가가 되겠죠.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9월 8일 날 설명을 해드렸죠. 9월 8일 날 방송 캡처죠. 만약에 글로벌 시장이, 즉 미국 시장이 만약에 폭락하거나 했을 때 조정을 받을 때 지지 가격은 57,000원과 57,500원 부근에서는 강한 지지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항가까지도 제가 말씀을 해드렸죠. 자, 이거는 9월 8일 방송했던 캡처본입니다. 보면은 6만원과 60,400원, 여기에 맞으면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만약에 60,400원을 돌파하면은 2차는 62,000원과 62,800원이라고 제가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미국 현지 시간 9월 8일, 우리나라 시간은 9월 9일이 되겠죠. 이렇게 2% 넘게, 4% 넘게 폭락했죠. 나스닥 종합지수가요. 기술주죠. 그러면서 삼성전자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자, 9월 8일 상승 이후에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캡하락을 출발했죠. 예, 그런데 저점이 57,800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57,000원과 57,500원은 강한 지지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 이럴 경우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상승 줬을 때 6만원과 60,400원이 저항가라고 제가 말씀해 드렸죠. 자, 오늘 9월 10일 고점이 딱 6만원이에요. 결과로 치면 이 6만원은 저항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앞전에 제가 이렇게 방송을 했을 때도 이때도 삼성전자 목표가 저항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도 6만원을 제시했었고 장중에 60,400원까지 살짝 올라다가 이렇게 빠졌었죠. 예, 결과적으로 지금 치면 이 6만원이 가장 큰 매물 압박을 줄 수 있는 그런 가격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물론 미국 시장에 따라서 이렇게 한층 출렁거릴 수가 있겠지만 향후 6만원 이상 이렇게 돌파를 한다. 60,400원 이상 이렇게 안착을 했을 때는요. 예, 그때는 62,800원. 자, 여기를 다시 한번 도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리고 향후 62,800원 이상을 돌파하면은 7만원. 예, 그게 3차 이렇게 저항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 계속 삼성전자는 대응하시면 별 무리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주를 드릴 텐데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요, 앞으로의 주식정보와 추천주 리뷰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그 써니전자에 대해서 분석을 디테일하게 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저번 9월 8일 방송에서도 제가 말씀을 해드렸죠. 써니전자는 처음에 방송했을 때 사신 분들은 뭐 13%, 14% 이렇게 수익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새롭게 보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사지 말라 그랬어요. 하지만 굳이 하라고 치면은 3,900원 이하권, 예, 이하권에서는 괜찮다. 3,900원. 자, 이게 4,000원에 마감을 했죠. 자, 그렇지만 이거는 추천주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 사신 분들만의 몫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갑자기 뭐 급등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저점과 저점을 높이면서 일단은 가면서 나중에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 종목 사신 분들은, 이전에 사신 분들은 목표가를 제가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 또 말씀을 해드렸죠. 기억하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4,500원 부근, 여기를 1차 저항가, 좀 전에 삼성전자를 말씀해 드렸듯이 똑같습니다. 자, 이쯤에 4,500원과 4,500, 4,600원 정도 근처 이 사이에 오면은 매물 압박을 일정 부분 받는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자가 500명이 넘어서면서 약속대로 제가 추천주를 드렸던 거고요. 예, 왜 그러면 유튜브를 통해서 추천하는 것 때문에 실시간 제가 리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많이 올린 것은 추천을 안 합니다. 바닥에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다진 종목, 그런 종목을 추천해야지 여러분들이 우를 범하실 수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써니전자도 바닥을 일정 부분 다진 종목으로 이렇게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예, 그리고 주봉상에서 마찬가지고. 자, 골든크로스죠. 21선이 61선을 올라오는, 그리고 월봉상도 마찬가지예요. 크게 보면은. 자, 121선 밑에 21선, 그 다음에 60일 중기선. 여기를 21선이 올라오는 골든크로스 그 시점에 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번에도 바닥을 충분히 다진 종목으로 제가 드릴 겁니다. 앞에 나오는 차트는 한창제지예요. 이 한창제지는요, 지난 4.15 총선 때, 종로 출마를 할 때 황교안 대 이낙연 이렇게 서로 경합을 했죠. 그래서 황교안 관련주로 이렇게 불렸던 종목입니다. 왜 황교안이냐? 한창제지 황교안 전 총리와, 그러니까 황교안 전 총리와 성균관대 동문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한창제지 김승환 회장과 황교안 전 총리가 성균관대 동문으로 알려지면서 황교안 관련주로 이렇게 불렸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4.15 총선 당시 이렇게 출마를 하다가 이렇게 급등을 하다가 4,460원까지 급등을 했죠. 예, 그 후로 이낙연 씨한테 이렇게 지지율이 떨어지고, 그리고 이 총선에서 고비를 마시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종목이에요. 자, 어떻게 보면 인맥주가 되겠죠. 예, 그런데 자, 이러한 것들이 다 고스란히 이미 다 떠나갔죠. 예, 그러면서 하락을 어느 정도 했고, 자, 그래서 황교안 관련주로는 일단은 계속 낙인이 찍혀 있는데, 자, 이미 이런 것들은 다 매를 맞은 겁니다. 예, 그러면서 요번 뭐 증시가 상승했을 때도 한 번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바닥을 겼던 이게 종목입니다. 자, 이후부터는 정치 테마주로는 이제 물 건너간 거예요. 황교안 주에서 탈락. 그렇죠? 자, 그래서 일정 부분 다 거의 이 무수한 세월, 이런 세월 동안 계속 횡보하고 한 차례 더 빠지고 횡보하고 현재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거를 또 왜 추천하느냐? 반등의 기대 동력이 뭐가 있을까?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요, 백판지, 화장지 업계가 호황입니다. 지금. 자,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이런 백판지 업계가 현재 호황인데요. 일단 실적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한창제지가 반기 실적이 매출이 849억이 나왔어요. 영업이익이 무려 68억. 2분기 영업이익이요 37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42.3% 이렇게 증가를 했어요. 자, 이건 일단 한 거고, 자, 지금 현재 수유가 화장품, 제약, 가정간편식, 제과 등의 포장재로 쓰이는 백판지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요, 국내 백판지 시장 점유율이 한솔제지가 40%로 2위입니다. 그리고 깨끗한 나라가 25%. 예, 근데 이전에는 한창제지가요, 이 실적 나오기 전에 한창제지가 8%밖에 안 됐어요. 예, 8%밖에 안 되는데 2분기 영업이익이 37억, 전년 동기 42.3% 증가를 한 거예요. 예, 그런데요, 요번에 오늘이죠, 오늘. 자, 10% 점유율의 신풍제지 설비를 135억 원에 인수하면서 향후 18%대 점유율로 3위로 일단 한창제지가 이 업계에서 등극을 한 거나 마찬가지죠. 예. 자, 이거는 신풍제지 설비를 인수하기 전에 실적입니다. 자, 이 기사는요, 신풍제지가 폐업으로 가닥을 간다는 그런 전망 뉴스가 7월달에 한번 나왔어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기계를 다 처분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 중에서 한창제지가 이것을 다 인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10일자 뉴스죠. 예, 보면은 신풍제지는 평택공장 수용 및 영업 정지 결정에 따라서 6호기 기계설비 일체를 한창제지에 처분하기로 했다고 10일 공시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은 황교안 관련주를 떠나서 지금은 실적으로 평가를 받아야겠죠. 자, 일단 매수가, 목표가부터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 부담 없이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차트를 보면 21선, 61선, 121선 이게 장기선이 있는데요. 다 역배열로 돼 있죠. 근데 21선이 쭉 올라가면은 이게 나중에 61선도 올라가고 101선은 깔아지고 그래서 정배열로 바뀌는 겁니다. 예, 그래서 61선을 잘 보면요, 2,000원 정도 됩니다. 2,000원. 그래서 최고 좋은 자리는 2,000원에서 2,010원 정도, 요 가격이 가장 좋아 보이고요. 만약에 이게 체결이 안 된다. 예, 그러면 2,030원 정도, 예, 부담 없이, 예, 지금 2,045원인데요. 여기 전후세에서 이렇게 한번 매수가 오면 해봐도 별무리 없다. 현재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뭐 이런 이유가 뭐냐면 이제 황교안 관련주를 떠나서 지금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라왔죠. 코로나 사태 이후에. 그렇죠? 이때가 코로나 사태입니다. 그 위에 올라갔다 이렇게 떨어진 건데, 자, 더 이상 이렇게 실적이 좋은 회사가 몇 개나 되겠습니까? 이렇게 실적에 불구하고 이런 상황에 와 있다면 이거는 가격 메리트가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지만 또 목표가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 1차적으로 보면은 여기에 굉장히 또 거래가 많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죠? 횡보를 했죠. 요게. 자, 그 가격선을 잘 보면은 2,300원 정도 됩니다. 2,300원. 자, 1차적으로 목표가를 2,300원을 잡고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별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망가질 게 뭐 있습니까? 자, 앞으로 지금 현재 화장품, 제약, 가정, 간편식 등 제과 등의 포장재 쓰이는 백판지가요. 수요가 현재 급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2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42%나 증가를 한 겁니다. 예, 반기 실적은 영업이익 68억 나온 거고요. 즉 코로나 사태 이후로 다른 기업들 보면 거의 적자인 회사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뭐 굳이 손절가를 드린다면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손절가를 굳이 드린다면. 자, 여기 저가가 있습니다. 이 저가가 1,805원이에요. 그러니까 1,800원 이탈 시, 예, 그때는 컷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지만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여기까지는 떨어지지 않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매수가는 2,000원에서 2,030원 정도. 예, 만약에 안 온다면 2,040원도 괜찮아요. 요 정도로 보시고, 자, 한번 써드릴게요. 자, 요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손절가는 1,800원 이탈 시 컷. 그리고 매수가는 여기 61선 근처 2,000원과 2,040원. 그리고 목표가는 2,300원. 자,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을 빨리 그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면요. 이거 추천주 리뷰를 그때그때 맞춰갖고 이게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바로 리뷰를 할 수 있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향후 구독자가 1,500명 정도 500명이 또 늘어나면요. 또 괜찮은 종목 이렇게 찾아서 여러분한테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